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다른 곳은 작년에 어땠는지 모르지만은 여기 남해는 작년에 건장마였거든요. 비가 얼마 오지도 않고. 그래서 장마를 기다리면서 뭘 하겠다 계획한 게 하나도 계획이 무산될 정도로 비가 안 왔는데, 올해는 장마가 시작되면서 햇빛을 보는 날이 별로 없이 이렇게 줄창 비는 내리지는 않아도 이렇게 안개비를 내리면서 사방에 물이 줄줄 흐를 정도로 습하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뭐 꽃줄기들이 물러서 곰팡이가 생기면서 물러지는 애들도 이제 나타나고 있네요. 걱정스럽습니다. 물을 안 주는 한 가지는 좋지만 걱정스럽습니다. 구름 다리 밑에 부처손을 삽목을 해봤습니다. 어떻게 자랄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디에 가니까 하우스 안에 이렇게 그 어린 순을 삽목을 해서 파랗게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. 보기가 참 좋았습니다. 계속 물을 공급을 하고 안 말리면 잘 산다고 그렇게 하시던데 모르겠습니다. 여긴 홍도화 나무 밑인데 마산모래를 채워서 제가 이제 삽목 한번 해보고 싶은 애들을 오늘 이제 삽목을 해봤습니다. 어떻게 잘 자라줄지 모르겠네요. 이제 장마 시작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되었죠. 일주일 정도 지났지만 뭐 아직까지 오래되지는 않아서 그런지 꽃을 여전히 잘 피워주고 별 그 화초에 별 이상이 없는 애들을 한번 담아 봅니다. 이 아이는 확실히 베고니아지만은 이름을 모릅니다. 무슨 베고니아인지. 그런데 이 3년째 저희 집에 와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애 중에 하나인데, 이렇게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더 무성하게 꽃을 많이 피웁니다. 겨울에는 그냥 그 얼터구만 조금 남아 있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봄만 되면 이렇게 왕성하게 이렇게 자라납니다. 근데 올해는 특히 더 왕성하게 자랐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여기다가 유박을 한 움큼 얹었거든요. 유박을 한 움큼 얹어서 물을 날마다 주고 그러니까 그냥 뭐 장마가 되니까 뭐 자기 세상이다 할 정도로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 근데 이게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데도 무난하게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이 비가 오는데도 뭐 줄기가 물러진다든지 그런 증세는 안 보여요. 제가 안을 들여다봐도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.
여긴 도로변에 글라디올러스를 심었는데 분홍색과 흑장미색을 같이 그 사이사이에 끼워서 심었는데 분홍색은 그 알뿌리가 작은 걸 심어 놓으니까 아직 꽃대가 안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밭에 심은 백합하고 글라디올러스입니다. 여기는 알뿌리를 작은 걸 심었더니 몇 대가 안 올라오네요. 몇 개가 안 올라오고 다 이제 올해는 꽃을 볼 수 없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. 워낙 작은 알을 심었거든요. 얘는 하얀색 비덴스입니다. 하얀색 비덴스 얘하고 분홍색은 지난 겨울에 제가 묵은둥이를 샀어요. 그 몽댕이만 있을 정도로 뭉쳐져 가지고 조그만하게 땅에 붙어서 온 애를 심었더니 정말 안 깨어났습니다. 안 깨어났는데 이제 얘가 이제 크기 시작하니까 잘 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노란색은 제가 작년에 이제 그 심어 씨앗이 난 애를 심었더니 얘들도 이제 잘 자라고, 그래서 묵은둥이는 안 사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엄청 이제 이 잘 번식도 잘 하고 잘 성장을 하네요. 여기 그 애기 백일홍 얘들도 뭐 비가 오나 뭐 별 상관없이 꽃을 잘 피워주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얘는 캄파눌라 중에 플로레플레노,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. 플로레플레노입니다. 그런데 이게 그 초롱꽃처럼 직립으로 쫙 그 곧게 올라가서 꽃이 피는데 참 예뻐요. 플로레플레노. 정말 예쁩니다. 이름도 몰랐더니 이름표를 붙여놓으니까 이렇게 편리하고 좋습니다. 이름 생각 안 할 때 이름표 보면 되고. 그런데 뭐 이름표 안 붙여놓은, 안다고 안 붙여놓으면은 또 세월이 지나서는 또 잊어먹고, 이름표 붙여놓은 게 좋네요. 얘는 여러 번 보여주었죠. 스완강데이지. 이 장마가 저도 얘는 끄떡이 없습니다. 가만 보니까. 이게 옆에 있는 오줌 네모필라는 좀 애가 물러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얘는 드러몬디 후룩스입니다. 그런데 얘들도 꽃이 예쁘네요. 후룩스가 종류가 참 많네요. 얘도 좋아요. 참 예뻐요. 얘 이름은 후룩스 팝스타입니다. 팝스타. 별처럼 생겼죠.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는지는 모르지만은 후룩스 팝스타 정말 이쁩니다. 얘가 언제 심었냐면 얼마 전에 심으면서 왜 제가 풀분을 여기에다가 덮어놨죠. 지금은 이렇게 덮어줘야 얘들이 시들어지지 않고 잘 자란다는 애입니다. 얘들이 자라서 그렇게 꽃을 피웠습니다.
얘는 대부분 옛날부터 가정에 거의 다 대부분 키우고 있던 후룩스, 몇십 년 된 후룩스입니다. 토종 후룩스. 얘가 참 키도 크고 예쁘죠. 얘는 이제 외성종이라고 제가 산 것 같아요. 이름표는 어디 가고 없습니다. 없는데, 이게 장마하고 같이 피니까 꽃이 온전히 피어 있지를 않아요. 이렇게 비를 맞아서 꽃잎이 떨어지지만 예쁘게 피었습니다. 얘들은 샤프란 두 번째 꽃이 핍니다. 처음에 꽃 피서 지고 이 늦게 이제 꽃대를 올린 애들이 예쁘게 비가 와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와인컵 지손이 장마 지기 전에는 아무리 물을 줘도 꽃이 온전한 게 없었거든요. 찌그러진다든지 뭐 벌레가 파먹는다든지 했는데 비가 오니까 비보약을 먹어서 그런지 완전 와인컵처럼 그냥 막, 그 모양이 와인컵을 하고 있어요. 와인을 부어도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의 와인컵처럼 그렇게 온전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란타나 비를 맞고 싱그럽게 이렇게 파릇파릇하면서 꽃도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물 받은 애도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비가 역시 보약입니다. 이 포체리카 장마가 일주일 계속되어도 얘들은 앞으로 물러지겠다 이런 증세도 없이 꽃도 잘 피워주고 번식도 막 대단합니다. 이제 지금 땅이 이제 하나도 안 보입니다. 햇빛이 나면 이제 앞으로 더 꽃을 많이 피우겠죠. 정말 비가 오나 햇빛이 나나 얘들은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장마가 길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보여드린 나팔남천, 얘도 뭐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뭐 낙화는 하고 있지만 뭐 수없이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. 얘가 예전에 이렇게 예쁜 애인줄 <laughs> 꽃을 많이 보여준 애인 줄 몰랐습니다. 정말 예쁩니다. 얘 만데빌라, 얘도 물만 말리지 않으면 정말 꽃도 오래 피고 꽃도 많이 달아주고 정말 예쁜 아이네요. 옆에 이 가자니아, 숙근 가자니아도 지금까지도 이렇게 처음에처럼 풍성하게 피지는 않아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지고 피워지고 합니다.
옐로우 엔젤 노지에 심은 애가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. 비가 오니까 이제 아무리 물을 줘도 비가 안 왔을 때는 애들이 비실비실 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번식을 잘하고 있습니다. 이 자주달개비도 그냥 무심한 듯 꽃을 여전히 보여주면서 있는 듯 없는 듯 자기 자리를 지키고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장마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애들을 소개해 봤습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늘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